이번 편은 백상의 강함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며 외지주에선 꽤 드문 장발의 일 세대 캐릭터라 그런지 전에 나왔던 이 세대인 이도수와 디자인이 유사한 편이지만 머리색이나 인상, 가르마 방향 등 여러모로 세세한 부분에 차이가 많은 백상. 그는 특이하게도 송곳니 부분이 마치 상어를 연상시키는 굵은 이빨을 가지고 있는데 일 세대들의 특징을 보여주듯 백상은 빛나는 저 이빨이 주된 공격 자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티브는 백상아리, 그가 여러 마리의 상어를 사육하고 있다는 점과 상어 이빨을 연상시키는 치아, 깔끔하고도 하얀 백발과 이름마저도 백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진랑과는 다르게 왕은 아니지만 부산이라는 지역이 워낙 넓다 보니 여러 일 세대들이 존재했으며 그중 진랑을 필두로 넘버투인 백상이 그의 뒤를 이어가고 있죠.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수원은 왕석두와 이도수, 안산은 마태수와 안현성 같은 보통은 일 세대가 왕이라면 이 세대가 뒤를 이어서 활동을 하지만 부산은 스케일이 남달라서 일 세대만 여섯 명의 조직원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 세대들은 약한 포지션이지만 그럼에도 다른 지역의 왕들 수준보다 더 높은 병력 구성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백상의 전투 스타일은 속도와 기술, 그리고 마치 장현의 야성이 보일 정도로 변칙적이면서도 파괴적인 개싸움을 추구하는 스타일이죠. 아무래도 개싸움이나 야성을 가진 인물들의 특징은 과거가 좋지 않았고 부산에 투기장이 있었던 걸 보니 백상은 투기장에서 개싸움을 익히면서 저런 말도 안 되는 공격들을 서슴없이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바닥에 고인 빗물을 사용하여 상대의 시야를 차단하거나 박치기, 주변 사물들을 활용한 연장질과 강철 이빨로 깨진 병을 씹어 뱉는 등 개싸움에 능숙한 기술들을 선보였기 때문이죠. 심지어 박형석과의 싸움을 하기 전 중구 말고는 거의 보지 못했던 칼로 상대를 기습하는 모습과 그 칼에 찔린 상처를 눌러 고통을 주는 방식은 백상이 망설임 없이 그런 잔혹한 행동을 한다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그가 첫 번째로 싸운 홍재열은 현재 얼라이드 멤버들 중 유일하게 부산 헤드들과 싸우지 않은 풀컨디션 상태였음에도 단 네 방에 박살을 냈으며 뒤에 이어서 온 박형석과 바스코, 진호빈을 동시에 상대할 정도였죠. 물론 그들의 공격은 서로 합이 맞지 않는 공격과 전력이 아니었지만 이때 백상의 모습은 주변 지형 지물을 극한으로 이용하고 박형석의 전투력을 측정하는 등 그저 잔혹하기만 한 게 아니라 전투 기능까지 겸비한 인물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 자신을 막아선 이진성을 상대로도 전력이 아닌 상태로 대등하게 맞붙었으며 이진성이 가지고 있는 기술 중 하나인 지공섭 카운터를 백상은 그의 이빨을 이용해서 반격을 했을 정도. 이 싸움들을 황정석과 함께 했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그는 맷집 말고 공격적인 부분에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으며 백상 혼자서 이 세대들을 상대했다고 해도 무방한 수준이죠. 종합적으로 백상은 진랑파의 일 세대 인물들 중 진랑을 빼면 가장 높은 넘버투라는 점, 홍재열 정도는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듯 초살해버리는 모습과 이후 삼 대 일 구도로 압도적인 연출을 봤을 때 백상은 진랑을 제외한 진랑파의 최강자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급작스럽게 난입한 바스코와 진호빈의 공격에 상당히 지친 모습이며 물론 그들의 공격은 일 대일이 아닌 다수의 공격이라고 해도 백상의 맷집 부분에 있어서 과거 성요한이나 샤오룬 같은 공격은 강하지만 방어 부분이 아쉬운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추가로 자신을 잡으려면 죽은 곽지창 정도는 데리고 와야 한다는 말을 했었는데 곽지창 정도면 일 세대 메이저 왕급의 실력이니 그와 완전히 버금갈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 수준과 싸울 정도의 실력을 겸비했다는 소리가 되는 것이죠. 거기에 심지어 이지훈의 계획까지 판단하고 다시 그가 부산을 침공할 것에 대비하여 준비해온 것을 본다면 진랑파의 유일한 참모 역할을 하고 있으며 진랑이 교도소에서 출소하고 오랜만에 싸움판에 복귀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봤을 때 진랑에게 있어서도 백상은 황정석과 함께 사실상 부하 이상의 가족 같은 존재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백상은 어떤 인물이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